안녕하세요. 강남유학티비 시청자 여러분, 다니엘조입니다.
안녕하세요. 입학왕 김 실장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우리 해외에 있는 이제 고등학생들 또는 졸업 예정자인 학생들을 위해서 해외고에서 학교를 나와서 우리나라 국내 대학교인 인서울대학교 가기 프로젝트 시리즈로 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중앙대 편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앙대에도 어, 여러 가지의 전형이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 해외 고등학교를 졸업할 친구들 또는 졸업 예정인 학생들이 포커스를 해야 될 전형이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그 세 가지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세 가지에 대해서 우리 입학왕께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중앙대의 가장 대표적인 세 가지 전형을 말씀드리면 다빈치형 인재 전형, 그리고 탐구형 인재 전형, 그리고 에스더블유, 즉 소프트웨어 인재 전형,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 네네.
네네. 그 중에서 다빈치형 인재 전형이 게-, 굉장히 대표적인 전형이고요.
네네.
어, 이 부분은 이제, 어, 학교가 바라는 어떤 전체적인 종합적인 모습을 보고 그동안 학업에 기울인 뭐 결과뿐만이 아니라 과정, 그리고 외부적인 활동, 그 다음에 자기가 길렀던 소양 등을 정성적으로 평가해서 선출하겠다.
네네. 네. 음. 네네.
아, 이런, 어, 전형입니다.
네네. 네.
어, 이제 평가 요소를 제가 좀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 네네.
네네. 어, 지금 앞에서 말씀드렸던, 전에 말씀드렸던 경희대나 건국대와는 조금 달라요.
네네.
그래서 학업 역량이 이십 퍼센트, 탐구 역량이 이십 퍼센트, 그리고 통합 역량이라는 게 중앙대에 있습니다.
네. 음. 네.
통합 역량이 이십 퍼센트, 발전 가능성 이십 퍼센트, 인성이 이십 퍼센트, 이렇게 해서 다빈치형 인재 전형은 총 다섯 가지로 평가를 받습니다.
음. 네네. 네.
네.
총 다빈치 전형이 사실은 이제 오백구십육 명이 정원이고, 어, 꽤, 꽤 이제 큰 폭으로 이제, 어, 뽑게 되는데, 자, 이제 특이한 점은 이 전형은 면접이 없다고 들었어요.
예, 예.
그래서 백 퍼센트 서류로 전형이 진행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 학생종합평가 이 서류 백 퍼센트 전형은 정말 서류를 잘 준비해야 된다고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서류는 생기부, 즉 생활기록부죠.
네. 네.
생활기록부, 자기소개서, 교사 추천서 등을 근거로 음.
네. 네네.
지원자의 학업 및 교내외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성장 가능성을 입학사정관 분들이 종합적으로 평가하겠다고 합니다.
네.
어, 이렇게 해서 서류 평가 백 퍼센트, 면접이 없어요.
네네.
네네.
자, 그리고 탐구형 같은 경우도 이제 오백삼십오 명을 뽑고, 그리고 이제 소프트웨어, 어, 에스더블유 전형도 이제 칠십오 명을 뽑는데, 특이한 점은 이제 에스더블유 전형 같은 경우 칠십오 명은 지원하는 학과가 딱 하나가 있어요.
많이 뽑죠. 네네. 네네.
소프트웨어, 뭐 소프트웨어 전형으로 뽑는 거니까.
음, 네네.
그래서 총 정원 백오십 명의 소프트웨어 전형 중에 이 소프트웨어 전형으로만 절반을 뽑아요. 칠십오 명을.
그렇죠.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잘 공략하면, 어, 미래에, 어, 우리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들은, 어, 이 부분을 잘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자, 그 어차피 이제 다빈치 전형이나 탐구형 전형 요 두 개의 전형은 이제 학종부고, 그리고 이제 말씀해 주시는 부분이 이제 다 통합적으로 공통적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어, 저희가 이제 특별히 따로 나누진 않을 겁니다.
음. 네네, 예. 예, 예.
자, 그리고 이제 해외 고등학교를 졸업할 경우에는 우리 입학왕이 말했듯이 어, 본인의 역량을 증명하고, 그리고 이제 생기부 기재 내용을 보완하는 내용, 즉 자유양식.
음.
제가 좀 전에 이제 이 읽은 부분은 이제 학교 그 전형에 정확히 나와 있는 문구를 그대로 말씀드린 건데요.
음.
결론은 해외에서 고등학교에서 졸업을 하는 친구들은 어, 자유양식으로 내가 이 부분을 잘해요 라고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을 어, 추가적으로 어, 자유로운 양식으로 어, 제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어, 우리 해외에 있는 학생들이 더 유리할 것으로 보고, 그리고 또 어, 한국에서 이제 고등학교 나오는 친구와 다르게 해외고 학생들은 생기부가 없잖아요.
네. 그렇죠.
결국은 졸업증명서하고 성적증명서인데, 성적증명서는 이제 절대평가로 해서 몇 점 만점에 몇 점 뭐 이런 식으로 어필이 되는데, 어, 거기다가 어, 교내 수상에 대해서 또는 교내 활동에 대해서 자료를 제출하면 좋다고 들었습니다.
음. 네.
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추가적으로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그, 어, 예를 들어서 뭐, 교사 추천서 같은 경우에 해외, 해외고의 경우에는 성적표, 학교 프로파일 이런 것들이 있어요.
네네. 네네.
그래서 추가 서류를 뭐 제출하는 것인데, 뭐 엑스, extracurricular라든지 뭐 교내외 활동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수상한 수상 실적, 그리고 수상을 하지 않았더라도 내가 거기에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라는 것, 과정 등을 제출하면 훨씬 유리할 것 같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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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어, 한 가지 이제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어, 이 중앙대학교 이 전형, 저희가 지금 소개해드리는 다빈치 전형이나 아니면 탐구형 전형, 그리고 이제 소프트웨어 전형 같은 경우는 어, 뭐 영어 공인 성적이라던가 아니면은 이 교외 쪽으로 하는 어, 그런 활동들은 이제 제출하지 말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교내 활동 또는 학교 활동 중심으로 어, 좀 성적이 좋거나 이런 어, 프로파일이 좋은 학생들은 어, 이 전형을 어, 공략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참고로 아까 다빈치 인재 전형하고 이제 탐구형 인재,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인재 전형에서 약간 다른 평가 모형이 있어서 그걸 좀 잠깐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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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탐구형 인재 전형과 소프트웨어 인재 전형은 학업 역량 이십 퍼센트, 탐구 역량 삼십 퍼센트, 이제 다빈치형 인재 전형에 없는 전공 적합성 삼십 퍼센트가 들어갑니다.
네네. 네네. 음. 네네.
그래서 발전 가능성이 십 퍼센트, 인성이 십 퍼센트.
네네.
전공 적합성과 탐구 역량이 합쳐서 육십 퍼센트인데 이 부분 좀 참고하셔서, 어, 전형에 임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네. 네네.
어, 중앙대에는 실기형과 특기형이 있는데 해외고 학생들이 잠깐 참고하실 게 인원은 많지 않지만 어, 스포츠과학부라는 게 있는데 그런 것들은 국내고 학생만 지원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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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스포츠과학부 중에 골프만 예, 해외고생이 지원되기 때문에 혹시 골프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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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제 골프 말씀하셔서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이제 골프학과로 유명한 학교 중에 하나 또 중앙대 어, 이기 때문에 우리 골퍼 미래의 어, 골퍼들은 이 부분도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제가 이제 아까 그 제출 서류 중에 해외고를 졸업하는 분들이, 아, 졸업하는 학생들이 이 전형을 지원할 때 학교 프로파일을 넣어요.
음.
네, 그래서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아무래도 이제 한국에서 조금 잘 알려져 있는 학교 출신자들은 아무래도 좀 유리하지 않을까.
예. 음.
그리고 그런 것들에 대한 컨설팅은 아무래도 저희가 전문가이기 때문에 저에게 언제든 연락 주시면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이 영상을 통해서 우리 해외에 있는 학생들 그리고 또 해외에서 공부하는 어, 자제분들을 어, 가지고 있는 부모님들은 언제든지 궁금하시면 연락 주시어도 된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